전쟁, 국가와 국가 또는 교전단체 사이에 무력을 사용하여 싸움, 극심한 경쟁이나 혼란 또는 어떤 문제에 대한 아주 적극적인 대응을 비유적으로 이르는 말. 평화, 평온하고 화목함, 전쟁, 분쟁 또는 일체의 갈등이 없이 평온함 또는 그런 상태. 전쟁과 평화라는 것이 서로 반대되는 개념으로 쉽게 착각할 수 있지만 크다 작다, 맛있다 맛없다, 달다 쓰다, 영리하다, 어리석다 등과 달리 전쟁과 평화는 반의적 개념이 아니라 대칭적인 개념일 뿐입니다. 우리가 전쟁을 한다 라고 말할 수 있지만 평화를 한다 라고 말할 수 없고 평화를 이룬다 라고 말할 수 있지만 전쟁을 이룬다 라고 말할 수 없듯이 전쟁은 평화라는 목적을 이루기 위한 수단이라는 이야기입니다. 전쟁과 평화라는 두 선택지 중에 당연히 누구나 평화를 좋아하지 어느 누구도 전쟁을 좋아할 사람은 없습니다. 그러나 언어 논리적 구조에서도 증명되듯이 평화라는 명목으로 전쟁이라는 수단을 포기한다는 것은 역설적으로 평화를 포기한다는 것이고 적대 관계에 있는 다른 나라에 항복하고 굴욕적인 노예가 되겠다고 선언한 것이나 다름없습니다. 영국 철학자 토머스 홉스는 리바이어던에서 이렇게 말합니다. 만인에 대한 만인의 투쟁 상태에서는 인간의 삶은 고독하고 가난하고 불결하고 잔인하며 짧다. 대한민국 독립운동가 신채호는 조선 상고사에서 이렇게 말합니다. 역사란 무엇이뇨? 인류사회의 아와 비아의 투쟁이 시간부터 발전하며 공간부터 확대하는 심적 활동의 상태의 기록이니 세계사라 하면 세계 인류의 글이 되어온 상태의 기록이며 조선사라면 조선민족의 글이 되어온 상태의 기록이니라. 홉스의 만인의 만인에 대한 투쟁, 신채호의 아와 비아의 투쟁이 세계 인류사에 있어서 전쟁과 평화의 본질에 대한 명확한 답이라고 생각합니다. 평범한 사람들은 단순히 총알이 날아다니고 폭탄과 미사일이 난무하며 피 흘리는 국가와 국가 간의 대규모의 싸움만이 전쟁이라고 착각하기 쉽지만 우리들은 숨쉬고 있는 지금 이 순간에도 전쟁을 하고 있는 것이나 다름없습니다. 가족 사이, 친구 사이, 학교에서, 회사에서, 심지어 유튜브 안에서까지 그건 바로 경쟁이란 이름의 전쟁. 그러므로 우리는 사실상 개인 단위에서부터 정부 단위까지 매일매일 전쟁을 하고 있는 셈이고, 경쟁은 전쟁이라는 관점에서 봤을 때 자유민주주의 시장경제체제에서는 초단위로 전쟁이 발생하고 있다고 할 수 있습니다. 그렇기에 현대 문명 사회에서는 매일매일 새로운 기술과 문화가 발생하고 소멸하며 한정된 자원을 가지고 더욱 많은 사람들이 혜택을 누릴 수 있는 것입니다. 치열한 전쟁이 벌어지는 시장 경제체제와 달리 역사가 이미 실패했다고 증명한 공산사회주의 계획경제체제에서는 어떻습니까?
평등, 복지, 사회, 통제 등 획일성만을 강조하다 보니 그 체제 안에서 경쟁이 없어지고 무언가 새로운 걸 만들고 그 새로운 걸 사고팔고 하는 행위에 대한 유인이 없어지다 보니 결국 발전이 없어졌고 체제 전쟁에서 패배하며 거대한 국가들이 붕괴하고 해체되며 사라졌던 것입니다. 북한, 에리트레아 같은 몇몇의 극심한 독재 국가들을 제외하고 중국, 베트남, 러시아 등 대부분의 옛 공산 국가들은 정치체제는 일당 독재를 포기하지 못했을지라도 경제는 시장 경제체제를 받아들이며 정글 같은 이 험한 국제사회에서 살아남으며 발전하고 있는 것입니다. 평등이라는 달콤하고 기분만 좋게 하는 위선을 집어던지고 매일매일 전쟁이 벌어지는 시장 경제체제를 받아들임으로써 말이죠. 6.25 정전협정 이후 약 70년간 한반도에는 흔히 전쟁이라고 부르는 전면적인 싸움은 없었지만 북한에 의한 수천 번이 넘는 국지도발, 테러, 사이버 공격 등 보이는, 보이지 않는 전쟁은 단 한 번도 멈춘 적이 없었습니다. 설사 전면전이 없는 현 상황의 한반도가 평화라고 생각된다면 그건 가짜 평화일 뿐만 아니라 대한민국 국민들만의 이기심이자 위선입니다. 제가 그리고 여러분들이 편하게 먹고 자고 보고 듣고 즐기는 동안에도 북한 주민들은 3대 세습 독재 체제에 고통받으며 기아와 폭정으로 자기가 무슨 잘못을 했는지도 모른 채 끔찍한 수용소에 끌려가 개만도 못한 대우를 받으며 매일 수백, 수천 명이 죽어나가고 있습니다. 우리들이 평화가 왔다고, 전쟁은 더 이상 없다고 춤추고 노래 부르는 동안 3대 세습 독재자들의 악행으로 노예나 다름없는 상태에서 고통받는 북한 주민들을 보고도 못 본 채 하며 지나가고 있는 이 상황이 과연 평화롭다고 할 수 있을까요? 그저 앵무새처럼 한반도 평화만 외치고 전쟁 반대만 외치는 사람들이 평화주의자며 일본 제국의 압도적인 힘에 굴복해 제대로 된 전쟁 없이 나라를 종이 몇 장으로 한 번에 팔아넘긴 을사오적 매국노들 또한 일제와 전쟁을 피한 평화주의자들이 되는 것입니다. 4세기 로마 군사학자 플라비우스 베게티우스 레나투스는 군사학 논고에서 말합니다. Si vis pacem para bellum. If you want peace, then prepare for war. 평화를 원한다면 전쟁을 준비하라. 영국의 전쟁사가 마이클 하워드는 자신의 저서 Studies in War and Peace에서 말합니다. 전쟁은 필요악이다. 그러나 전쟁이라는 수단을 거부한 자는 자신의 운명이 그렇지 않은 자의 손아귀에 들어가게 됐다는 사실을 알게 될 것이다. 그저 북한 북한 노래를 부르며 북한만 바라보는 이상한 대통령 문재인. 2016년 10월 15일. 하지만 나는 가장 좋은 전쟁보다 가장 나쁜 평화의 가치를 부여합니다. 월남 패망의 희열을 느낀 사람답게 흡사 저 발언은 대한민국 국민들을 평화라는 마약에 취하게 만들어 평화만 부르짖고 국가안보 다 해체하고 국민들 정신무장까지 해체시키며 이제는 경제까지 해체하고 있는 문재인이 대한민국 국민들을 향해 너희들은 그냥 잔말 말고 북한 독재자들의 노예나 되라 고 하는 끔찍한 소리로 들리는 건 저뿐인가요?
좌편향된 대한민국 역사학자들은 일제강점기 역사와 각종 민주화 운동만으로 역사책을 떡칠해 놓았지만 우리가 잊지 말아야 할 진짜 역사적 팩트는 세계 2차 대전, 태평양 전쟁이라는 끔찍하지만 거대한 전쟁이 있었기 때문에 대한민국이라는 새로운 나라가 탄생할 수 있었고, 아무리 임시정부니 독립운동이니 정신승리해봤자 북핵으로 대한민국의 생존이 위협받고 있는 이 상황에서 아이러니하게도 천조국의 핵폭탄 투방, 히로시마에 떨어진 리틀보이, 그리고 나가사키에 떨어진 팻맨이 대한민국을 일제로부터 해방시켜 주었다는 것입니다. 전쟁이라는 수단을 포기하는 순간 평화도 같이 사라질 뿐입니다. 정의로운 전쟁이 비겁한 평화보다 낫습니다.